사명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 사명초등부에서 지내게 된 저는 바로 이경돈 목사랍니다. 아마 오늘 제가 광고해야 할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여러분의 목사님으로 오게 되었다는 소식일 거예요. 저는 이곳 사명의 교회로 오기 전에는 약 사 년 정도 나그네 교회라는 이름의 교회에 있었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여러분과 사명 초등부에 함께하게 되었어요. 목사님의 가족은 목사님과 목사님의 사랑하는 아내, 그리고 두 아이가 있어요. 두 아이 중 첫째는 만으로 이제 세 살 된 이찬하, 그리고 둘째는 이제 태어난 지 막 오 개월이 지난 딸 이민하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사명 초등부 친구들과 함께 매주 한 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서로 확인하며 기쁨과 감사가 넘치길 목사님은 정말 정말 바래요. 또 부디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늘 그 기쁨으로 예배하게 하시고 또 감사한 마음을 가득 담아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하나님의 딸다운 멋진 모습으로 살아가게 해주시길 기대합니다. 아 참! 그리고 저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굉장히 궁금해요. 비록 코로나라는 전염병이 여러분을 한꺼번에 만나볼 수는 없게 만들지만 목사님 나름대로 여러분들을 만나볼 기회들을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 볼 테니 여러분들도 절 궁금해하며 만나게 될 그날을 기다려주면 참 좋겠어요. 오늘 직접 만나서 함께 예배할 수는 없어서 참 아쉽지만 그래도 오늘의 이르기까지 각자 정성을 다해서 예배 드려오고 있다라는 걸 윤현락 목사님께로부터 전해 들을 수 있었어요. 오늘도 준비되어 있는 예배 영상을 따라서 그 앞에서 하나님께서 갖게 하시는 마음을 따라 정성껏 예배 드리려는 우리 사명초등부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이제 먼저 가지고 있는 성경책 맨 앞에 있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매주 예배를 이 순서로 시작할 텐데요.
아마 이 내용을 외우고 있는 훌륭한 친구들이 많이 있을 테지만 오늘부터는 내용을 눈앞에 두고 차근차근 읽으면서 우리가 대체 어떤 내용을 함께 믿기에 한 교회로 모였는지를 매주 예배를 시작하며 기억해 보도록 해요. 자, 그럼 함께 천천히 읽어보아요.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물론 여러분 대부분은 이 내용이 어렵, 어렵지 않다고 생각할지 몰라요. 하지만 군데군데 어려운 단어들도 있고 그 내용을 생각해 봐야 할 것들도 있습니다. 머지않은 때에 여러분과 함께 사도신경의 내용들을 생각해 보는 설교 시간도 가져볼 수 있다면 좋겠어요. 이제 이어서 몇 가지 찬양곡들로 노래하고 율동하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안녕! 우리 초등부 친구들 잘 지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활기차게 신나게 찬양을 드리기를 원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쿰바야 친구들이 모두 모였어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신나고 즐거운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해요. 자, 우리 찬양 속으로 다 같이 고고고! 자, 다 같이 내 안에 부어주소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잠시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잠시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잠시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잠시 자리 들어가네. 다 같이 박수. 둘, 둘. 그날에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잠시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잠시 자리 들어가네. 기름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잠시 자리 들어가네. 아멘.
주님 안에 숨겨진 보물 찾기 해봐요. 가장 귀한 보물인 영원한 생명 찾아요. 믿는 자는 누구나 하늘나라 가지요. 죽음 권세 이기고 영원토록 살 수 있지요. 그대는 찾았나요? 그 귀한 보물을, 십자가 안에 있는 놀라운 보물을 모두에게 자랑해요. 그 귀한 보물을, 십자가 안에 있는 그 보물을. 주님 안에 숨겨진 보물 찾기 해봐요. 가장 귀한 보물인 영원한 생명 찾아요. 믿는 자는 누구나 하늘나라 가지요. 죽음 권세 이기고 영원토록 살 수 있지요. 그대는 찾았나요? 그 귀한 보물을, 십자가 안에 있는 놀라운 보물을 모두에게 자랑해요. 그 귀한 보물을, 십자가 안에 있는 그 보물을. 주님 안에 숨겨진 보물 찾기 해봐요. 가장 귀한 보물인 영원한 생명 찾아요. 믿는 자는 누구나 하늘나라 가지요. 죽음 권세 이기고 영원토록 살 수 있지요. 내 걸음 걸음 인도하시네. 주님 동행하시네.
나 넘어질 때도 함께 계시네. 넘어지고 일어나게 하시네. 주 함께 가면 광야에 생명샘 흐르고 내 믿음 꽃 피게 하시네. 주님 약속하신 그 땅에 이르면 마침내 열매 맺히리라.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내 걸음 걸음 인도하시네. 주님 동행하시네. 나 넘어질 때도 함께 계시네. 넘어지고 일어나게 하시네. 주 함께 가면 광야에 생명샘 흐르고 내 믿음 꽃 피게 하시네. 주님 약속하신 그 땅에 이르면 마침내 열매 맺히리라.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여러분, 즐겁게 찬양했나요? 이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각자 이 예배 영상 앞에서 기도하는 자세로 온 마음을 들여 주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해요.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것과 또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또 그 만드신 모든 것들을 지키고 보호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의 날을 맞아 사명초등부 친구들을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그 은혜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생각처럼 살아가는 모습 역시 하나님의 은혜와 상관없는 사람 같을 때 역시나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스스로를 봐서는 하나님 앞에 늘 고개를 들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우리를 위해 거룩하신 아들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이 되사 이 땅에 오시고 이루신 모든 일들을 기억할 때 저희들의 고개를 들어 감사한 마음을 가득 갖고 예배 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이제 들려지는, 저희의 귀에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잘 새기고 또 그렇게 말씀 주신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또한 이제 일 년 넘게 지속되어 오고 있는, 계속되어 오고 있는 코로나 십구 전염병의 위험으로부터 저희를 자유하게 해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모든 간구보다 넘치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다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요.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말씀을 찾고서 제가 읽을 때 귀로 들으며 눈으로 함께 따라 읽도록 해요. 또 성경에 미처 준비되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예배 영상 가운데 시현되는 성경 말씀으로 함께 성경을 읽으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쉬운 성경이라는 말씀을 보며 읽도록 하겠어요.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음식을 드시러 어느 한 바리새파 지도자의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때 수종병 환자 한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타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율법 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으냐 옳지 않으냐. 그러나 사람들은 잠잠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를 붙잡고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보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너희 아들이나 소가 안식일에 우물에 빠졌다면 즉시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들은 아무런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초대받은 손님들이 서로가 윗자리를 차지하려는 것을 보시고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결혼잔치에 초대를 받았을 때 윗자리에 앉지 마라. 혹시 너보다 귀한 손님이 초대받았을 경우 너희를 잔치에 초대한 주인이 와서 말할 것이다. 자리를 이분에게 내어 주십시오. 그러면 너희는 부끄러워하면서 끝자리로 내려가야 할 것이다. 너희가 초대를 받으면 끝자리로 가서 앉아라. 그러면 너를 초대한 주인이 와서 말할 것이다. 친구여, 윗자리로 올라앉으시오. 그러면 다른 모든 잔치 손님들이 보는 앞에서 영광을 얻을 것이다. 자신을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예수님께서 초대한 사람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점심이나 저녁을 차려놓고 내 친구들, 형제들, 친척들, 그리고 부유한 이웃들을 초대하지 마라. 이들은 너를 도로 초대하여 보답을 한다. 오히려 잔치를 베풀 때는 가난한 사람들, 걷지 못하는 사람들과 다리를 저는 사람들과 보지 못하는 사람들을 초대하여라. 그러면 너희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그들은 네게 되갚을 것이 없다. 너는 의인들이 부활할 때에 보상을 받을 것이다. 아멘. 사랑하는 사명초등부 친구들, 목사님 지금 목사님 집의 서재로 장소를 옮겨서 설교를 녹화하고 있어요. 솔직하게 고백할 사실 한 가지가 있답니다. 원래 여러분과 나누려고 준비한 설교 영상이 있었어요. 그런데 아무래도 처음 여러분과 만나는 날이다 보니 혹시나 어렵게 느끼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님과 상의한 끝에 이렇게 다시 쉽고 조금 더 간단하게 여러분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방금 영상 가운데 함께 읽은 말씀 중에서 가장 전체의 내용을 잘 드러내준다고 할 수 있는 칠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여러분에게 짧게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한 바리새인의 지도자가 초대한 안식일 식사 자리에 가셨어요. 그리고 거기서 한편으로는 한 가지 일을 하시고 달리는 어떤 상황을 보시고 비유의 말씀으로 가르치셨죠. 그 중에서도 오늘은 어떤 상황을 보시고 하신 비유의 말씀 내용을 가지고 함께 생각해 보기로 합니다. 여기서 함께 유심히 봤으면 하는 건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사람들을 지적하시지 않고 넌지시 한 이야기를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지적을 하지 않고 비유를 말씀하셨다는 건 어떤 행동을 교정하려고 하신다기보다는 오히려 그 사람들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그 어떤 무언가를 들춰내고자 하셨던 거란 말입니다. 식사 자리에 초대를 받거나 하며 사람들과 함께 지낼 때 우선은 겸손히 자기를 낮추라는 내용을 가르치시고 계신 게 아니라는 말씀인 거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 깊은 데서 들춰내고자 하셨던 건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그건 다름 아니라 교만이었답니다. 그 마음을 좀 더 자세히 말해볼까요? 어떤 교만한 마음이었을까요? 지금 식사 자리에 초대받아 온 사람들은 하나같이, 예수님을 제외하고는 하나같이 나야말로 이 식사 자리에 초대받기에 어울리는 사람이지 라는 생각으로 이미 그들의 마음이 가득했었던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마음이 예수님께서 지적하신 교만이었던 것이고요. 그런 교만한 마음으로 자기 스스로를 이해하고 있다 보니 겸손은커녕 바로 다음 단계의 경쟁, 다시 말해서 더 높은 자리에 서로 오르려고 하는 자리 싸움을 했던 거잖아요. 사실 큐티를 계속 해오고 있는 친구들이라면 알고 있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보다 한 장 앞인 십삼 장의 십팔 절에서 이런 질문을 스스로 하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하시는 일로서든 또는 말씀을 베푸셔서든 답을 해오고 계셨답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님의 눈 앞에 사람들이 안식일의 식사 자리에서 서로 좋고 높은 자리에 앉으려는 광경이 펼쳐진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지금 자기가 보게 되신 그 모습들과 비슷한 혼인잔치에 빗대어서 우리가 보통 살아가게 되는 삶, 사람이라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일반적으로 살아가게 되는 삶, 즉 교만한 마음을 기초로 해서 끝없이 경쟁에서 최고의 자리에 서려 애쓰는 삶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 나라의 삶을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다운 삶을 설명해 주시는 거죠. 사랑하는 사명 초등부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사람이라면 자리를 따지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에 속했다는 기쁨으로 어디든 가서 앉게 된다. 아니, 오히려 낮은 자리 같아 보이는 곳을 찾아가서 기쁘게 거기 앉기를 마다하지 않는다 라고 가르쳐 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중에 누군가는 분명히 이렇게 질문하고 싶어졌을 거예요. 목사님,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저희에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다라고 얘기하고 계시지 않고 낮은 자리에 앉으라고 명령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자연스럽고 기쁘게는 그렇게 겸손한 마음을 가질 수 없으니까 명령을 하신 거 아닐까요? 라고 말이죠. 이제 제가 그 질문에 대답을 해드릴게요. 오늘 비유로 등장한 혼인잔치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가리키는 것이라면, 그래서 혼인잔치에 초대받았다는 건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가 되었다는 거라면 그 사람은 누구든지 스스로를 그 자리에 초대받을 만한 자라고 생각하지 않고 있을 거예요. 기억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고 말씀하신 걸 말이죠. 그리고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어서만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면 절대로 그 마음에 교만은 있을 수 없어요. 도리어 그 마음에 있는 건 맞아요. 바로 스스로 죄 아래 있던 사람이라는 인정과 그런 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큰 은혜를 베푸셨다는 사실로부터 갖게 되는 겸손한 마음인 거죠. 그 마음을 갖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안식일 식사 자리에서 비유로 말씀하시며 함께한 사람들의 마음에 새 일을 시작하신 겁니다. 바로 교만한 마음을 뿌리 뽑으시고 그 자리에 겸손한 마음을 심으신 거죠.
다시 한번 강조해요. 오늘 예수님께서 비유로 알려주신 이 겸손한 마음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가질 수 없는 마음이에요. 그리고 이런 마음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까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로 하여금 한결같이 살아가게 해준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이 같은 겸손한 마음으로 믿음 안에서 가족된 서로를 대하고 뿐만 아니라 그 밖의 사람들도 그 마음으로 대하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살게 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된 저희 안에 창조해 주신 새 마음을 확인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세상 어느 누구도 흉내내지 못할 모습으로 나보다 남을 낮게 훌륭하게 여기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또한 부활 시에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죄 아래에 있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계명을 이루며 살아가는 저희의 삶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제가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뿐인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시며 지켜 보호해 주시는 은총이 예배에 함께하는 우리 사명 초등부 친구들 머리 위에와 각자가 속한 가정 위에 영원히 함께하실지어다. 아멘.